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부사절을 분사구로 바꾸는 문제입니다. 1번입니다. After I watch it, I will start doing my homework. 내가 그것을 구경한 후에 나는 나의 숙제하는 것을 시작할 것이다. 첫 번째, 접속사 생략입니다. 그러면 after 생략되죠? 다음에 종속절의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일치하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같습니다. 다음에 시제 확인해 줘야 되겠죠? 시제 watch. 다음에 will start. 여기서 watch라고 하는 것은 will watch예요. 하지만 부사절이기 때문에 미래 시제 대신에 현재 시제를 쓰는 겁니다. 같은 상황이 되는 거죠. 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ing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watching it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2번입니다. While he was in London, he made a lot of friends. 그가 런던에 있는 동안에 그는 많은 친구를 사귀었다. 첫 번째, 접속사 생략. 두 번째, 주어. 주어가 같은지 다른지 확인해야 되겠죠? 같은 사람입니다. 다음에 시제 상황, 과거, 과거. 같은 상황입니다. 같은 상황이면 ing. 따라서 was가 being이 됩니다. Being in London. 세 번째입니다. Because I did not receive a letter from him, I asked him to send a letter quickly. Receive, 받다라고 하는 뜻이죠. 내가 그에게 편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나는 그에게 빨리 편지를 보내달라고 요청했다. Ask 보세요. 질문하다라는 뜻이 있죠. Ask 다음에 사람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to부정사가 나오면 누구누구에게 뭐뭐 해달라고 요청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먼저 접속사 생략이 되겠죠. Because 생략입니다. 두 번째 주어입니다. 종속절의 I, 주절의 I 같은 사람입니다. 따라서 생략 가능하죠. 이번엔 동사 쪽을 보겠습니다. 과거로 되어 있습니다. Didn't receive, asked. 과거로 되어 있죠. 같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ing. 그런데 didn't 부정어가 있네요. 부정어가 있으면 바로 not을 분사 앞에 쓰면 됩니다. 그래서 not receiving, not receiving a letter from him 이렇게 우리가 분사구를 이용해서 문장을 다시 쓸 수 있습니다.
4번입니다. Since he was a minor, he could not enter the show. Minor라고 하는 표현은 미성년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Since 이유를 나타내죠. 뭐뭐하기 때문에, 물론 시간을 나타냅니다. 뭐뭐한 이래로. 그래서 문장상에서 이유인지 혹은 시간을 나타내는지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줘야 됩니다. 그가 미성년자였기 때문에 그는 쇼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 접속사 생략입니다. Since 생략되겠죠? 다음에 주어의 일치 여부 he, he 일치합니다. 다음에 시제 상황 과거, 과거 따라서 ing. 그러면 being a minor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겠죠? 5번입니다. If I have enough time, I will visit the observatory. Observatory, 천문대라고 하는 뜻입니다. 만일 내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있다면 나는 천문대를 방문할 것이다. 첫 번째 접속사 생략, if 생략됩니다. 주어의 일치 여부 I, I 주어가 같습니다. 다음에 시제 have enough time. 이것도 미래입니다만 if절에서 미래 대신에 현재를 쓰기 때문에 현재 시제인 have를 쓴 겁니다. 시제 상황 have, will visit 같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ing. 그러면 if I have, have만 처리하면 되는 거죠? 어떻게? Have를 ing로 하면 됩니다. Having enough time. 6번입니다. As he did his homework in haste, he made too many mistakes. In haste, 서둘러 이 말이 되겠죠. Do one's homework, 숙제를 하다. Make a mistake, 실수를 저지르다. 그가 서둘러서 숙제를 했기 때문에 그는 너무나 많은 실수를 저질렀다. 첫 번째 접속사 생략, as 생략됩니다. 주어의 일치 여부 he, he 같은 사람입니다. He 생략 가능합니다. 시제 상황 과거, made 과거 같습니다. 상황이 같습니다. 그러면 ing. 무엇을 ing로? Did를 ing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 doing이 되겠죠. Doing his homework in haste.
7번입니다. As I didn't meet him before, I didn't say anything to him. Before, 과거에 전에. 내가 그를 과거에 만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그에게 어떠한 말도 하지 않았다. 첫 번째 접속사 생략, as 생략됩니다. 종속절의 주어 I, 주절의 주어 I 같은 사람입니다. 다음에 시제 상황 didn't 과거입니다. Didn't 과거죠. 같은 상황입니다. 같은 상황이면 ing. 그런데 부정어가 있네요. Didn't로 되어 있습니다. 부정문이죠. 분사의 부정은 분사 앞에 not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not meeting him before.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쓸 수 있죠. 8번입니다. After we watch an opera, we'll have a lunch in a Chinese restaurant. 우리가 오페라를 구경한 후에 우리는 중국 식당에서 점심을 먹을 것이다. 첫 번째 접속사 after 생략됩니다. 주어 we, we 같은 사람들이죠. We 생략 가능합니다. Watch 미래 상황입니다. Will have 미래 상황이죠. 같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ing를 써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watch an opera, watching an opera 이렇게 쓸 수 있겠죠. 9번입니다. Although I turned on the light, I could not find anything. Turn on, 무엇을 켜다라고 하는 뜻이죠. Light는 등입니다. Although, 뭐뭐라 할지라도 양보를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내가 등을 켰다 하더라도 나는 어떤 것도 찾을 수 없었다. 첫 번째 접속사 생략입니다. Although 생략되고요. 주어 같은 사람입니다. 주어 생략되고요. 시제 상황 과거, 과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ing. Turning on the light. 10번입니다. As I knew he was poor, I offered to pay the fare. 내가 그가 가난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offer, 제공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Fare는 차비, 차싹입니다. Pay the fare, 그의 차비를 지불하다. 내가 그의 차비를 지불할 것을 제안했다. 즉, 내가 그의 차비를 내겠다고 했다. 접속사 as 생략 가능합니다. 주어 같은 사람입니다. 생략되고요. 시제 상황 과거, 과거입니다. 그러니까 ing가 되겠죠. 그러면 knowing he was poor.
분사구를 부사절로 전환하기입니다. 분사구를 부사절로 전환한다는 것은 단문을 복문으로 만든다는 바로 그 의미가 됩니다. 분사구문 문장이죠. Arriving there, he found his train gone. 그곳에 도착하다 그가 그의 열차가 가버린 것을 발견했다. 두 문장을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작업해야 될 게 접속사를 결정하는 겁니다. 자연스러운 접속사 그곳에 도착했을 때 when이 되겠죠. 두 번째는 주어를 씁니다. Arriving 한 것은 누구입니까? 그 사람이죠. 그러니까 종속절 when이 이끄는 절에 주어, 주절의 주어를 그대로 갖다 쓰면 됩니다. 그래서 잠정적으로 when he arriving there, he found his train gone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arriving 동사를 처리해 줘야 되겠죠. 시제를 맞춰줘야 됩니다. 그런데 ing가 되어 있으면 주절의 시제와 같은 상황이 됩니다. 주절의 시제가 과거입니다. 그러면 arriving 어떻게 될까요? 과거 시제로 해주면 되겠죠. Arrived. 그래서 완성된 문장이 되었습니다. When he arrived there, he found his train gone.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첫 번째, 접속사를 결정합니다. 접속사를 쓰고 두 번째, 주어를 씁니다. 세 번째, 분사를 동사로 바꿉니다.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사항입니다. 분사가 ing로 되어 있을 때 주절의 시제와 동일합니다. Finishing the work, he could take a rest. 일을 끝마치다, 휴식을 취할 수 있었다. 두 개의 문장을 연결시킬 수 있는 접속사가 필요합니다. 어떤 접속사? 일을 끝마쳤기 때문에 휴식을 취할 수 있었던 거죠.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 as가 자연스럽습니다. 다음에 finish 하는 것은 누구입니까? 바로 그 사람이죠. He입니다. 주어 he를 명시해 줘야 되겠죠. 다음에 동사입니다. 분사가 ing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주절의 시제 상황과 같습니다. 주절의 시제 상황은 과거입니다. 따라서 finished. 그래서 as he finished the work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